총선 패배 직후 국무총리와 비서실장이 사의를 표한 가운데 후임 인사와 관련 다양한 하마평이 나돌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국무총리의 김한길, 비서실장의 장제원 등 윤석열 대통령 주변 인물군이 주로 거론되었습니다. 그런데 4월 17일 갑자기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발로 박영선 국무총리, 양정철 비서실장 설이 보도를 탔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실 대변인실은 일부 언론에 보도된 박영선 양정철 인선은 검토된 바 없다고 전면 부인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일부 대통령실 관계자가 박영선 양정철 검토가 사실이라고 재확인하고 나선 때문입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이른바 김건희 라인으로 알려진 언론인 출신 K비서관과 L비서관으로 알려집니다. 그동안 대통령실의 실세 라인은 김건희 라인이라는 소문이 무성했는데 이번에 그 존재가 확인된 셈입니다. 이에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은 김건희 비선 라인이 인사까지 좌지우지하고 있다며 강력 규탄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소문처럼 정말로 김건희 여사가 1호 VIP인 걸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야당과 협치에 앞서 대통령실의 한지붕 두 가족 상황부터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